네, 가우시안 분포의 probability density function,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자, Gaussian distribution의 PDF는 이런 꼴로 생겼습니다. 뮤랑 시그마 제곱은 파라미터인데 좀 이따 알아볼 거예요, 뭔지. 그래서 이런 꼴로 생겼습니다. 루트 2파이 시그마 제곱 분의 exponential 마이너스 2분의 2 시그마 제곱 분의 1 곱하기 x 마이너스 뮤의 제곱입니다. 그래서 이게 어떤 의미를 갖냐면 사실 이 PDF가 있으면 뭘 알 수 있냐? 만약에 이 PDF를 갖는 PDF를 PDF로 갖는 Gaussian 확률 변수가 있어요. 만약 그렇다고 치면은 이거의 평균은 뮤, 분산은 시그마 제곱이 나옵니다. 즉 그래서 PDF는 평균과 분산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렇단 말은 이 확률 밀도 함수 PDF가 뮤와 시그마 제곱은 mean과 variance로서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